여러분 지난 시간 한번 복습해 볼게요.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어, 복을 받아서 심령이 가난해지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기억나세요? 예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받는 천국을 보여준다 라 그랬어요. 어, 기억, 기억나는 얼굴이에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복을 받아 애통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기억나세요? 복을 받아서 내가 애통하게 되면 성화, 개인적으로는 성화되고 공동체를 향해서 애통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다 그랬죠. 그래서 누가 드러난다고요? 참된 위로이신 예수님이 드러난다. 네. 설교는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들은 여러분들은 <laughs> 기억이 안 나겠죠. 당연히. 자, 오늘은 어, 팔복 중에 세 번째를 같이 나눌 건데요. 여러분 팔복이 되게 많아요. 신, 애, 온, 의, 긍, 청, 화, 의라고 했는데 여덟 가지 복, 그죠? 그 중에 여러분 무엇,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 내가 팔복 중에 너가 하나 고르면 하나 줄게, 뭐 받을래? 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떤 거 고르실래요? 어떤 복을 고르시겠어요? 팔복 중에. 팔복을 알아야 이제 뭘 고를지, 그죠? 근데 보통은 오늘 아마 세 번째 복, 온유를 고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왜냐면 온유, 그러면 온유한 건 좀 부담스럽, 부담이 덜 달하잖아요. 다른 거는 뭐예요? 막 의에 주리고 핍박받고 이러면 얼마나 힘들어. 근데 온유는 부담이 덜해요. 그리고 땅까지, 땅까지 우리에게 준대요. 온유한 사람. 여러분 세상에서 땅이 있으면 살기 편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건물이라도 하나 있어가지고, 어? 이게 뭔 소리지? <laughs> 어, 누가 온 것 같아요. 그죠? 누가 들어왔는데. 어쨌든 건물이라도 하나 있어서 여러분 그 땅이 있으면 그 건물에 세 있잖아, 세. 세를 받아가지고 우리가 그 뭐 렌트비도 좀 걱정되는데 그 세 받아서 살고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다달이 이렇게 생활비가 나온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좋아. 이런, 어, 이런 건물, 건물 중에 하나를 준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온유한 사람이 땅을 차지하는 게 아니고 이런 땅이 있는 사람은 온유할 수 있겠죠. 거꾸로 사실. 넉넉하니까 화낼 일도 없고 넉넉하니까 온유할 수 있지. 글쎄 온유하면 땅을 선물로 받는데요. 기업으로 받는데요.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온유해야 이 정도 땅을 주실까? <laughs> 온유가 도대체 얼마나 커야 이 정도 땅을 주시나 이런 고민을 한번 해볼 만해요. 그리고 사전을 찾아보니까 온유는 뭐냐면 성격이나 태도가 온화하고 부드러운 것, 이게 온유래요. 그래서 또 겸손이라고 하기도 해요. 사전적으로는 천성, 태어날 때부터 그 착한 사람, 이런 것도 온유에 포함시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음이 부드럽고 유순하면 온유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나약하고 대항할 능력이 없어서, 내가 좀 나약하고 능력이 없어가지고 그냥 참는 거, 약자이니까 참는 거, 이건 온유가 아니래요. 사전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건 뭐라 그러죠? 겁이죠, 겁. 그죠? 겁장이죠?
요즘 말로는 마치 온유는 뭐냐면 을처럼, 내가 갑인데 사실은 을처럼 상대에게, 상대에게 겸손한 모습으로 섬기는 것. 이게 어, 온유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온유의 여러 가지 특성, 다른 말들을 찾아보니까 여유, 평안, 양보, 이해, 배려 이런 것들이 온유한 사람의 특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온유의 반대는 뭘까요, 그러면? 온유의 반대. 교만, 완고, 분노 이런 겁니다. 교만, 완고, 분노. 이게 온유의 반대인데 어, 여러분 성급하고 경, 경, 경솔하다 보면은 온유가 이 세 가지 교만, 완고, 분노의 밥이 된대요. 먹힌대, 먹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순식간에 분노에 지배당하지 않으려면 여러분 뭐가 필요할까 우리가? 인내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있죠. 평상시에는 온유해 보였어요, 굉장히. 근데 어느 순간 아무것도 아닌 일, 별일도 아닌 것 같은데 불같이 화를 내는 사람 여러분 봤어요? 그래서 인격이 바닥내는 사람, 그죠? 저도 여러, 여러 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우리가 평상시에는 온유한 것 같은데 어, 별것도 아닌 걸로 갑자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화낼 일도 아닌 것 같은데 막 화를 나는 사람이 있죠. 왜 그렇게 되냐면 선입견이 쌓이고 분노가 그 사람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선입견과 분노가 어, 나를 지배하지 않을, 않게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세상의 많은 거짓말 중에서 진실을 듣는 귀가 필요해요. 그게 뭐냐? 인내하고 분별력이에요. 그러지 못했던 사람이 한 분 있었어요. 평상시에는 굉장히 온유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 왕이에요. 다윗과 므비보셋, 여러분 아세요? 혹시 므비보셋 누군지? 요나단의 아들이에요. 사울의 손자고 요나단의 아들인데 므비보셋, 므립바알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근데 이제 므비보셋이 어, 숨어 살았는데 다윗이 왕이 되니까 이 므비보셋을 찾았어요. 왜? 요나단이랑 굉장히 친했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 친구 죽은 요나단의 자손들을 내가 찾아서 잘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찾았어. 므비보셋 찾아가지고 왕자로 복직을 시킵니다. 그리고 왕의 식탁에서 같이 먹게 해요. 매일. 왕자로, 그거는 왕자로 복직, 복직시켰다는 얘기거든요. 자기 핏줄이 아닌데 요나단의 핏줄이지만 왕자로 복직을 시켰어요. 그래서 다윗이랑 같이 사는데 세월이 흘러서 압살롬, 다윗의 아들 있죠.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다윗이 피난길에 오르죠. 혹시 기억나요? 그래서 도망간, 도망가는데 므비보셋의 종 시바라고 있어요. 이름이 참 더럽죠? 시바. <laughs> 어? 시바라고 있는데 그 시바가 어, 다윗 왕 앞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므비보셋이 다윗 왕을 배반하고 다윗 왕을 저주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것을 일, 일러주려고 여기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물론 처음에, 처음에 네 주인 시바한테 너 주인 므비보셋은 어떤, 어떻게 왜 안 나왔냐 이렇게 이제 서운함에 물어봤죠. 서운함, 서운함에 물어보니까 시바가 그렇게 거짓말을 해요. 므비보셋이 다윗 왕을 저주했다고. 근데 사실 므비보셋은 어떤 사람이냐면 절뚝발이에요. 피난길에 같이 가면 어떻게 돼요?
피난 행렬에 그냥 절뚝거리면서 같이 가면 누가 될까봐, 짐이 될까봐 뭘 준비했냐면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나귀도 준비하고 자기 앞가림 하려고 모든 걸 준비하고 따라 나가려고 했는데 그 전에 시간 걸릴 거 아니야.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면 그 사이에 시, 시바가 나가서 므비보셋이 다윗 왕을 모반했다고 이간질한 거예요. 근데 다윗 왕이 평상시 같으면 그, 어, 그 좀 알아볼 사람인데 자기가 지금 어떤 위치예요? 도망가는 위치니까 얼마나 마음이 쫓겼겠어요. 서운함에 갑자기 화가 나가지고 므비보셋의 모든 재산은 시바 네가 가져라, 시바 이런 거예요. 어, 시바 네가 가져, 씨 이런 거예요. 그래서 시바가 그걸 다 가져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므비보셋이 어떠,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다윗 왕이 평안히 궁궐로 돌아올 때까지 수염도 안 깎고요, 신발도 새 거 안 신고 옷도 안 갈아입었다 그랬어요. 평안히 올 때까지. 므비보셋이 굉장히 은혜를 아는 충신이었던 거죠. 그죠? 근데 다윗이 그걸 뭐 알았겠어요? 모르죠. 거짓말에 속아가지고 갑자기 화가 나가지고 므비보셋의 모든 재산을 시바에게 줘버렸죠. 성급함 때문에 므비보셋의 충성을, 충심을, 그 진실을 확인도 하지 않고 그냥 함부로 해본, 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인터넷에서 아무리 확인을 해봐도 조회를 해봐도 나오지 않는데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오는데 어, 밴쿠버에 소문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여러분이 듣는 소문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유언비어래요. 여러분, 그 유언비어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온유가 이기십니까? 아니면 성급함이 이깁니까? 여러분, 뭐가 이기는 것 같아요? 나는 밴쿠버 소문을 들으면서 어, 온유함이 여전히 이기고 있다? 아니면 성급함이 이기고 있다? 여러분, 성경적인 온유는요, 어, 세상적인 기준이랑 좀 달라요. 이 성경적으로는 프라우스라고 하는데 이건 어떤 뜻이 있냐면 고열로 달궈진 물체를 두드려서 어, 이렇게 만든다. 작품을 만드는 것. 혹은 이 사나운 짐승 있죠. 사나운 짐승을 길들여서 주인의 쓰기에 알맞게 만든다. 이런 뜻이 프라우스예요. 그러니까 천성적으로 이런 거를 벗어나서 훈련되는 거죠. 그죠? 거친 야생동물이 노련한 이런 조련사에 통해서 야성의 질서가 잡히고 명령에 순종하는 훈련된 상태 되는 게 어, 프라우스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 멋대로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면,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 내 모든 본능, 감정, 이성, 이 모든 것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내가 반응하는 것. 그전엔 내 맘대로 했지만 이제는 말씀에 반응해서 말씀에만, 말씀의 명령만 듣는 거예요. 내 감정을 듣는 게 아니에요. 이성을 듣는 것도 아니고 내 생각을 듣는 것도 아니에요. 누구 말씀만 듣냐면 하나님의 말씀만 듣는 거. 이게 온유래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기 때문에 감정과 모든 반응이 하나님 말씀 앞에 점검받는 거예요. 그래서 전적으로 내 성품, 기질, 감정, 행동, 입술 이 모든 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걸러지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걸러지는 것. 이걸 성경에서는 온유라고 얘기해요. 내가 힘이 있고 상대방의 코를 납작하게 해줄 수 있고 억울함이나 부당함에 대해서 내가 내 혈기대로 반응할 수 있는데 그러려고 하다가도 하나님 앞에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 하나님 말씀 앞에 먼저 서는 거. 이거를 성경에서는 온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만 잠잠히 서는 것. 이게 온유인데요. 이 온유는 여러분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예요. 기억나요? 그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예요. 여기 보면 온유. 성령께서 맺게 하시는 열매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성령의 열매라고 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노력만으로 얻는 거 아니죠. 열매가 자기 노력해서 뭐 열매 없는 거 봤어요? 아니죠. 저절로 열리긴 하지만 여러분 노력 없이는 열매를 맺겠다는 사모함과 간절함 없이는 결코 맺을 수 없는 게 성령의 열매예요. 노력만으로 얻는 건 아니지만 노력을 해야 돼. 근데 온유함이, 이 온유함이 현대 기독교인들한테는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렸을 때 자라면서 뭐부터 배우냐면 정의로운 거 배우죠. 그 다음에 인권 존중 이런 거 배우거든요. 사실은요. 그죠? 근데 그런 걸 배우면서 우리가 어떻게 그걸 이용해요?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의 인권 존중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라고 배우는 게 아니라 내 권리 찾기. 그래 나도 저렇게 저런 대우를 받아야지 라고 공평하고 정의로운 대우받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익숙해져요. 그래서 잠시 손해보거나 양보하는 것, 공평에 어긋난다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이건 부당한 일이니까 화내는 게 당연하거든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인간 본성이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화를 내는 게 당연할까요? 부당한 대우를 당했을 때 화를 내는 게 당연할까요? 참고 좀 인내하고 잠잠한 게 당연할까요? 당연히 화를 내고 내 권리를 주장하는 게 당연할 거 아니에요. 그러나 성령님은 그 반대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 당장 이해가 가지 않아도 분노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그 모든 결과를 잠잠하게 보고 아 부당하다라고 생각해도 일단 수용하고 인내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으면 아무리 좋지 않은 결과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개입하고 계시다, 이거 다 알고 계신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뜻이 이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이 이 뜻 가운데 함께 계신다 라고 생각하니까 믿, 믿고 어, 반응할 수 있고 인정하고 온유할 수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가 지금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이 가, 과정 가운데 하나님도 동일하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 계시면서도 일단은 생각이 있으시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있으니까 이거를 나, 나보고 겪게 하시겠지라는 신뢰가 온유의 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온유하려면 하나님을 먼저 신뢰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구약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 누구 기억나세요? 누군지? 네, 모세예요. 모세. 모세는 원래 수학을 못해서 모세라서 모세가 아니고요.
온유해서 모세인데, 네, 죄송합니다. 모세가 처음부터 온유했던 건 아니죠. 모세도요, 처음엔 애굽 사람을 때려 죽여서 막 모래에 묻어버리고요. 십계명도 막 성질 나가지고 막 던져버렸어요. 백성들이 그 십계명 어기니까, 그죠? 그 다음에 반석을 한 번만 쳐야 되는데 두 번이나 쳤어요. 반석을, 반석은 예수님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반석을 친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해요. 그래서 반석은 한 번만 쳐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두 번 치면 큰일 나죠. 그래서 하나님 딱 한 번만 치게 했는데 화가 나니까 뚜껑 열리니까요, 그냥 두 번이나 쳐버렸어요. 이렇게 혈기왕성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민수기 십이 장에서 이 모세가 온유하다라고 하나님이 인정해줘요. 어떤 사건이냐면 모세가 어, 십보라랑 어떻게 사이가 안 좋았을 수도 있어요. 모세, 모세의 아내가 십보라잖아요. 그죠? 십보라랑 사이가 안 좋았을 수도 있고, 혹은 십보라가 죽은 후에 너무 외로워서 어, 구스 여인을 이렇게 딱 보고서 너무 이뻐가지고 결혼했다는 주장도 있어요. 어쨌든 구스 여인이랑 이렇게 결혼을 해요. 모세가. 지금 이건 잘못 나왔어요. 되게 까매야 돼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까맣죠? 그죠? 구스 여인, 여러분 이디오피아 여인인데, 여러분 이디오피아의 아무리 이쁜 여자를 봐도 이디오피아 여인에게 죄송합니다. 이디오피아 여인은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요. 정말 까매, 완전 까매. 여러분 흑인들도 굉장히 매력적인 흑인이지만 매력적이 안, 안, 매력적이지 않은 흑인도 있잖아요. 그런 흑인처럼 까마신 분들이 사실 이디오피아 여인인데, 그 여인이랑 결혼을 했어요. 희한하게도. 변태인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모세가. 근데 그, 그 여인이랑 결혼하니까 이 형 아론과 누나 미리암이 이렇게 비방을 해요. 야, 어떻게 그렇게 결혼할 수가 있느냐. 여러분 근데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이쁘지 않을 거였어요. 모세한테. 이쁘지 않은 여자랑 결혼한 이유가 있겠죠. 그죠? 신학적으로는 지금 어떤 이유가 있냐면, 민족주의가 가장 강력한 이스라엘 백성들, 구스 여인이, 구스 여인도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 같은 종이었어요. 잡혀온. 그죠? 이집트의 종이었는데, 이 구스 여인이 출애굽하는 하나님의 일곱, 열 가지 재앙을 다 보면서 하나님이 출애굽할 때 같이 따라 나온 거야. 그 영광을 보고. 야, 이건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같이 따라 나왔어요. 근데 그 아무리 같이 따라 나왔어도 피부 색깔도 다르고 민족도 다른 구스 여인이 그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살아남기가 쉬웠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죠. 근데 그 믿음을 인정해주고 잘 살아남게 해주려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시 최대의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의 퍼스트 레이디가 되면 그래도 인정받으면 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어, 모세와 어, 구스 여인을 하나님께서 결혼시켰다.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보통 신학자들이 인정을 해요. 근데 그 속도 모르고 지금 지금 아론과 미리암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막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너 변태냐? 변태 새끼야 이러면서 아이고 <laughs> 이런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자, 그래서 그렇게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래도 어때요? 참아요. 아무 반응이 없어요. 참고 잠잠히 기다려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 두 사람을 결혼시킨 걸 잘 모르니까 미리암하고 모세가 이렇게 이제 아, 미리암하고 아론이 모세를 저주했겠지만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 그런 거 말고도 정치적인 이유도 있었을 것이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냐면 당시 삼, 삼립, 삼립, 삼권이 분립돼 있었죠. 그죠? 모세하고 아론하고 미리암하고 세 사람이 권력이 분립돼 있었는데, 근데 이제 모세한테 구스 여인이 이제 결혼하자마자 자꾸 압력을 넣는 거죠. 그래서 모세의 위치가 높아지고 구스 여인이 입, 입김이 세지니까 자기 위치가 좀 줄어들까봐, 미리암과 아론이 줄어들까봐 구스 여인을 핑계로 대, 삼아서 이렇게 자기의 위치, 정치적인 위치를 확보하려고 비난했다라는 해석도 있어요. 근데 조금 신빙성은 없어요. 왜냐하면 구스 여인이 은혜를, 은혜로 결혼을 했는데 거기에 더 자기의 권세를 이렇게 좀 하려고 자기 남편 모세를 이렇게 막 이렇게 갈궜겠어요? 그렇진 않았겠죠. 그죠? 그래서 조금 어, 그런 견해의 신빙성이 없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암이 이렇게 이제 이게 좀 까마니까 이렇게 자, 이제 저주를 한 거죠. 야, 이 검은 검둥이야. 그랬더니 아유, 저렇게 더러운 여자랑 결혼하다니. 그랬더니 하나님이 화가 나가지고, 그래, 미리암 너는 그렇게 깨끗하냐? 너는 그렇게 하얗냐? 그래, 내가 너 더 하얗게 해줄게. 하면서 준 게 뭐라고요? 문둥병. 살이 하얗게 썼거든요. 문둥병을 줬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쨌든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서 비방을 받았지만 잠잠인, 잠잠하고 있었던 그 모세, 그 시츄에이션에서, 그, 그 상황에서 민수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민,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이, 이 텍스트에서 그 참고 있는 모습을 보고서 온유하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온유하면 어떻게 오해를 받죠? 잠잠하면, 가만히 있으면 무능한 걸로 오해받잖아요, 우리는. 그죠? 아, 우리 참 무, 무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어, 그, 우리가 무능할 때, 이거 잠깐. 우리가 무능하다고 그, 그런 비판을 받을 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내가 무능한 게 아니고 내가 이유가 있어서 참는 거야. 혹은 조금 더 힌트를 주자면, 야, 나도 그렇게 하기 싫어. 근데 누군가가 나한테 그렇게 시켰어. 누구겠어? 이렇게 힌트를 줄 수 있겠죠. 누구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이거나 뭐 리더십이거나 이렇게 얘기하겠죠. 나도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나한테 시키는지 이해가 안 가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변명하는 것, 그게 사실은 잠잠한 것보다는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잠잠한 게 효과적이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잠잠하잖아요. 그러면 언제 일하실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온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불의를 볼 때마다 우리가 언제나 참을 수는 없죠. 불의한 공격에 의해서는 우리가 조금 말을, 할 말은 해야 되겠죠. 그러나 가급적이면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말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게 성경에서는 온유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온유할 때 어떨 때 우리가 온유하냐면 온유하게 대할 만한 사람을 만날 때만 우리가 온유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런 사람 만나면 막 불의 혀로 막 사람을 죽이기 쉽죠. 근데 성경에서 온유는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악한 사람 대할 때예요. 선한 사람을 대할 때가 아니고 악한 사람을 대할 때 가져야 할 태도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어떤 심령으로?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여러분, 악한 사람을 어떤 심령으로요? 온유한 심령으로. 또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여기 온유하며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행악하는 사람, 나쁜 사람, 고약한 사람, 또는 믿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대할 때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를 맡기면서 그분들에게는 어떻게 되냐면 온유함으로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노함으로 대한다고 사람 바뀌지 않아요. 차라리 온유하고 경책하고 사랑으로 대할 때 사람이 더 빨리 바뀌죠. 그죠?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뢰하고 원수 갚는 것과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게 온유입니다. 여러분, 억울한 거 못 참고 시시비비를 우리가 가리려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야 속 시원하잖아요. 그죠? 옳고 그름을 가려야 우리가 속 시원하죠. 근데 여러분, 시비를 가리려는 순간에, 여러분, 시비를 가리려는 순간이라면 내가 그런 마음이 있으면 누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잘못한 거죠. 시비를 가리려고 내가 그런 마음이 품는다는 것은 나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 그런 마음이 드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런 순간은 벌써 내가 이겼어요. 왜? 시비를 가리려고 하자마자 모든 사람들이 누구 편 될까요? 내 편 되겠죠. 왜? 내가, 내가 옳다는 거 알 거 아니에요. 그럼 나는 은근히 그걸 시비를, 시비만 가리려고 내가 얘기하고 있는 거지만 사실은 뭐예요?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려는 거잖아요. 그 마당에 무슨 온유가 필요해요. 온유 필요 없죠. <laughs> 벌써 내가 이긴 건데. 그죠? 그 전쟁에서 벌써 내가 이긴 건데, 상대방보다. 그러니까 그냥 참는 게 사실은 온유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재밌는 게 온유하면 땅을 기업으로 받는데요. 여러분, 재산이 많아지고 이렇게 부자가 된다는 뜻은 아니겠죠. 그죠? 온유한다고 부자가 되겠어요? 그 생각해보세요. 심판 때 이 모든 거 다 날아가잖아요, 사실. 그렇잖아요? 그럼 우리가 교회를 크게 짓고 집 크게 짓고 엄청 많은 돈을 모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심판할 때는 이거 다 불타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게. 그러면 땅이 뭐냐? 이런 문제가 생겨요. 어떤 분들은 영적으로 이 땅이 가나안 땅을 의미해서 천국을 의미한다, 그냥 천국을 준다라고 해석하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천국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는 상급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중복되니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오실 때, 예수님 오실 때 새 예루살렘이 오거든요. 이 모든 지구는 불타고. 그때 새 예루살렘이 우리의 본향이에요. 근데 별장 형식으로 우주는 불타지 않을 것이다. <laughs> 우주 엄청 크잖아요. 뭐 안드로메다 이런 거. 그 우주를 나눠서 너희 별장 형식으로, 지금은 빛의 속도로 뭐 몇십만 년 광년 가야 되지만 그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면 순간이동처럼 <laughs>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우주의 별들을 별장으로 주지 않겠냐, 관리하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우주과학에 좀 심취하신 분들이 있어요. 뭐 일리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어떤 분들은 문학적으로, 당시 문학이 뭐라고 그랬냐면 승리한 사람들이 땅을 차지한다, 승리한 사람들은 월계관을 얻는다, 이런 것처럼 문학적인 표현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거를 이용한 것이다, 문학적인 표현이다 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승리한 사람들이 된다는 거, 온유한 사람이 오히려 승리한다, 이런 뜻이라고 하기도 해요. 근데 저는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밭을 뭐라고 그랬어요? 땅이라고 비유했어요. 마음밭을. 그죠? 그래서 마음밭을 땅으로 비유한 사람들이 어, 복음을 듣고 자라는 성도들이나 교회를 어, 의미한 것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유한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교회가 성장케 하신다라는 뜻은 아니겠냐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죠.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하는데, 왜냐하면 온유한 사람들 주변에 복음을 듣기 원하는 사람들이 몰려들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사람 주변에, 온유한 사람 주변에 사람들이 몰려들지 막 강팍하고 막 분내 그럼 옆에 있으면 막 불똥 튈까봐 안, 안 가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온유하면 하나님이 좋은 사람들을 나, 내 입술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할 만한 사람들을 보내주는 그런 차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요즘, 요즘 저를 포함해서 우리 성도들을 보면은 교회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다른 교회의 가슴 아픈 이야기들, 다른 목사님들의 어, 잘못한 이야기들, 상처나 부끄러운 이야기들, 그런 것만 막 얘기해. 모임, 교회 사람들이 모이면 그런 것만 얘기해. 나 참 이해가 안 가요. 그런 거 모이라고 우리가 모여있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전도를 하겠다는 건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더 못 나오게 하겠다는 건지 제가 그거 참 이해가 안 가요.
여러분, 목사랑 교회가 거룩하지 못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은 당연히 잘못됐죠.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적어도 성도들이 입술에서 그런 것들을 이 전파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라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고, 온유함으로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고 이렇게 부탁하신 건데, 우리 입술은 막 다른 사람 잘못한 거, 그러면 뭐 교회 잘못한 거, 목사님 잘못한 거, 그런 거나 하니까 이게 도대체 전도를 하겠다는 건지 전도를 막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오늘 본문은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을 예수님이 인용하신 거예요. 뭐라고 써져 있냐면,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 시편 삼십칠 편 자체에는 다섯 번의 땅을 차지하는 사람들의 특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 땅을 차지하고요. 온유한 자, 땅을 차지하고, 주의 복을 받은 자, 땅을 차지하고, 의인들이 땅을 차지하고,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는 자가 땅을 차지합니다. 결국 시편 삼십칠 편에 나타난 악인과 비교되는 사람, 그 사람들이 온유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땅을 차지하는 것, 땅을 차지하는 온유한 사람들을 다 종합해 보면 어떤 특성이 있냐면, 첫 번째, 하나님을 기뻐해요. 여호와를 기뻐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길을 맡겨요. 자기의 길을. 그러니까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길을 걸을 때에도 맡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호와를 의지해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며 불평하지 않아요. 이게 온유예요. 이게 온유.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온유의 롤 모델이 되시는 분은 우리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너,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 여기 잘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온유가 뭐 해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쉽게 해주고 가볍게 해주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예수님의 온유는. 그러니까 온유한 사람은 이웃의 수고를, 무거운 짐을 쉽고 가볍게 해줘요. 왜냐하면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사람들을 온유함으로 대할 것이기 때문에 나오는 모든 사람에게 모든 무거웠던 것을 쉽고 가볍게 해주는 거죠. 여러분, 온유한 사람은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근데 땅이 뭐라 그랬죠, 아까 전에?
성도들, 아니면 전도해야 될 사람들, 그죠? 아니면 교회, 아니면 직분들, 이런 것들이 땅이 될 수 있는데 그걸 받아도 온유한 사람은 이걸 잘 다스려요. 자기 멋대로 하지 않아요. 누구 뜻대로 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해요. 그죠? 하나님 말씀대로 해요. 그게 온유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 고집과 혈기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자유롭고 평안하겠어요. 내가 온유하지 못하면 그 반대가 되겠죠? 주변이 무겁고 수고하고 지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주변이 지치고 힘들어한다 그러면 내가 온유하지 않나? 이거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뜻을 따르지 않나? 라는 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내가 모세와 같이 능히 온유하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나에게 보내주시는 거죠. 하나님 백성들을 보내주고, 그러면 하나님께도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어떤 사람이 되겠어요? 참 복이겠죠. 복된 사람이 되겠죠. 그게 온유예요. 내 감정과 생각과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진 것. 내가 하나님 말씀, 말씀 앞에 다시 한번 길들여져야 돼요. 그게 온유함이에요. 그게 내 주변 사람들을 쉽고 가볍게 해주는 온유함이죠. 저와 여러분은 앞으로 이런 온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오기를 좋아하는 거, 내 주변에 앉는 걸 좋아하는 거, 부담스러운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은 내 주변에 달라와서 앉아야 되는데 내가 가면 막 피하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왜 이 사람 내 옆에 앉지? 이러면서 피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나 혼자 앉아 있어도 사람들이 내 주변에 모여올 수 있는 그런 온유한 사람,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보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